네, 인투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을 전달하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굉장히 수상합니다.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저는 제이의 리가켐 바이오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저와 함께 또 수익 만들 수 있는 이 기회 꽉 붙잡으시면 좋겠어요. 현재 구간도 의미 있는 캔들을 보여준 만큼 우리가 왜 주목해야 되는지 또 앞으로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이 에이디씨라고 여러분들 아실까요? 이 에이디씨가 항체와 약물을 엮어서 딱 항암제만 공격하는 차세대 항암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기존 일 세대 화학약품 같은 경우 우리가 치료를 받으며 막 머리털이 빠지고 막 몸이 막 병들고 하잖아요. 하지만 이번 에이디씨 같은 경우는 이 항암제만 찾아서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작용이 굉장히 적다고 볼 수가 있어요. 현재 이천이십팔 년까지 시장 규모가 약 사십칠조를 바라보고 있는데 굉장히 큰 규모죠. 우리 국내 기업 같은 경우 이 리가켐바이오라는 기업이 큰 영향력을 선보이고 있고 인투셀이 그 뒤를 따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는 조만간 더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. 그 이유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정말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. 우리가 이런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 차트 보는 거 정말 중요해요. 하지만 재료를 생각을 하셔야 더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인투셀의 이 오에이치피에이에스라는 이 linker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에이디씨 자체가 항체와 약물을 엮는 차세대 항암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엮기 위해서는 이런 linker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걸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하고 분석해본 결과 이제 적용 범위가 페놀계에서 이민계까지 모든 약물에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 이 모든 약물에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은 이 암도 종류가 많잖아요. 막 유방암, 고형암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여기에 대해서 구별하지 않고 모든 약물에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, 또 무엇보다 이 안정성이 중요하겠죠. 이 바이오 여러분들 다 필요 없습니다. 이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골수에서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linker에 대한 안정성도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그로 인해 암세포에 도달하기 전에 이 링, linker가 끊어지지 않고 정확히 딱 암을 공격하고 독성과 부작용이 적다고 볼 수가 있어요. 현재 이런 뛰어난 기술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육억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십구억으로 성장을 했는데 약 팔십 퍼센트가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이런 꾸준한 실적 개선이 이루어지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에 집중해야 되는 약물이 있습니다. 이제 아이티씨 육일사라고 임상 일 상을 진행할 예정에 있고, 그리고 이 비 세븐 에이치 쓰리를 타겟하는 이 에이디씨로 폐암과 고형암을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에이디씨 약물을 삼 분기에 이 아이엔디 제출할 계획이 있습니다. 두 가지 모멘텀을 확인할 수가 있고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바로 licensing out이죠. 이 licensing out만 잘 되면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잖아요. 뭐 이 올릭스, 디앤디 파마텍, 에이비엘 바이오, 뭐 알테오젠 등 이런 부분에서 현재 두 건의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이제 한 건은 미국의 A사로 좀 추정을 하고 있고, 이 A사가 현재 이 암젠으로 좀 자료가 나오고 있고요. 여기서 만약에 진입하게 될 시 기술 이전 가치가 더 폭등할 수 있기 때문에, 자, 리가켐 바이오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리가켐 바이오 차트 함께 보시면 기술 이전이 나오고 정말 미친 듯한 상승세를 나타내 줬습니다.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이 에이디씨에 대한 가치를 몰랐거든요. 하지만 이번 인투셀이 계약 공시가 나오게 될 시 저는 이 전고점 부근 얼마든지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천이십팔 년까지 열 개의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하고 있고, 여기서 저는 숨겨진 바이오 기업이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인투셀 관심으로 넣으셔야 된다라는 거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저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정말 현재 이런 숨겨진 저평가주를 또 세력들이 매집하는 걸 함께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신호 정확하게 드리고 있고, 제가 또 영상을 통해 이 매도가까지 맞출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고 이 구독 버튼 누르셔서 과연 인투셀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같이 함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캔들 자체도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이 구간 잘 보이시죠? 이 구간을 제가 한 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한 시간 봉을 봤을 때 어떻죠 여러분들? 제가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. 이 구간 보이시죠? 현재 중요 매물대 구간을 돌파하기 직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, 이 가격대가 약 사만 이천 원 부근인데 여기 돌파하면서 상단에 있는 매물을 잡아먹게 될 시 저는 우선 오만 원 가까이 바라보고 있고, 추가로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소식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 앞으로 두 배에서 세 배까지는 끌고 갈 계획이니까 우리가 하반기 주도주가 우리가 이런 숨겨진 저평가주를 비롯해서 하반기를 주도할 황금주가 어떤 종목들인지 궁금하시다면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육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구독자 인증 메시지 한 번씩 남겨주세요. 이렇게 남겨주셔야 제가 정확한 매수 타점, 매도 타점 브리핑 도와드릴 수 있고, 저는 뭐 안 남겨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 기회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가는 거고, 저 이번 하반기 저와 함께 이 기회를 잡으셔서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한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. 제가 우선 이 구독자 수가 천사백사십육 명입니다. 처음부터 이 다시 시작한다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다 삭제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영상 꾸준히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요. 현재 보이시죠? 구독자 수가 급감하고 있어요. 우리가 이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순간들이 있습니다. 큰 돈을 벌다가 이렇게 한 번씩 좌절하는 순간이 오는데, 저는 좌절하지 않고 앞으로 이 구독자 수가 오천 그리고 만을 넘어서 나중에는 이 십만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십만에 갈 수 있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드리고 싶은 이벤트가 뭐냐, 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백만 원 가량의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 보시면 이 노란색 화살표가 보일까요, 여러분들? 저는 이거를 세력들의 수급을 판단하는 세력 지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매수 신호가 꾸준히 나올 때마다 저는 더 확신을 가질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확신이 생긴다라는 거죠. 이럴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그 다음으로 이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매도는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매도 수급선으로 흐름을 먼저 포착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 캔들하고 이 선이 만났을 때 주가의 조정이 강하게 찾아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이 구간에서도 한 번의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큰 수익을 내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림이 나왔을 때 공략을 진행했습니다. 바로 최근에도 어떻죠, 여러분들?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가 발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가격대 매수가 전해드렸고, 제가 또 자료를 찾아보니까 미국 상원에서 One Beautiful이라는 이 법안을 진행 중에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더 여러분들에게 이 확신이 생겨서 이 비중까지 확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도 분석을 진행하고 있지만 수익을 잘 벌 수 있었던 비결이 세력들을 구분할 수 있는 이 지표와 함께 제가 꾸준한 이 재료와 차트 공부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이 하반기에 대한 주도주를 공략하셔야 됩니다. 과연 이 하반기에는 어떤 종목이 강한 상승을 나타낼 수 있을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콕 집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수익나는 전략은 물론 그리고 이런 이벤트까지 받아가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귀여운 동생이라 생각을 하고 저에게 이 구독자 인증, 구독이라고 아니면 종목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오늘 이 한화솔루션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보이시죠 여러분들? 제가 이미 촬영을 진행해 왔습니다. 이 구간에서도 세력들의 매집 지표가 떴고 여기 심리적인 가격대 삼만 오천 원 부근을 돌파하게 되면 이 한화솔루션의 주가가 날아갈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이런 아래 꼬리들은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기 위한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세력들에게 절대 털리지 않을 겁니다. 현재 종목은 이 포스코홀딩스인데요. 이 포스코홀딩스 또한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이평선 수렴 후 제가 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수급선도 캔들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죠. 중요 구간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 구간에서부터 매수를 진행해 왔습니다. 여기도 제가 전에 올린 영상을 보면 보시면 제가 현재 구간에서 약 팔 퍼센트가 열려있고 이 구간에 대해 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매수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. 이 매수가를 드리고 보이시죠? 이 구간에서부터 강하게 날아가고 있어요. 오늘 팔 퍼센트의 이런 급등을 보여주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 실력을 증명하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에게 큰 거 바라지 않습니다. 그저 여러분들의 수익이 제게 큰 기쁨이 되고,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최근에 미친 듯한 상승을 나타내준 이 황금주가 뭐였죠 여러분들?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죠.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우리가 보고 있는 수급선 바닥을 찍고 캔들 위로 올라오면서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계속 떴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과 저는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고, 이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 에너지 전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력 효율을 최고 수치로 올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원전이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어떻죠 여러분들? 이 세력들의 수급선 닿았나요? 안 닿았죠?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여기서 여러분들 힌트가 나왔습니다. 한 번 더 캔들과 만나면서 주요 구간 이탈이 나오니까 세력들의 매도 신호 또 수급 현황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. 저희는 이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다시 한 번 더 공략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전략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다라는 거죠. 세력들이 같이 살 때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하고, 그리고 세력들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신호를 미리 보냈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저와 함께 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고요. 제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 내용을 풀어드려도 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. 정확한 이 매도 가격이 어떻게 될지, 또 막상 우리가 여기서 팔지 못해서 이 구간에 있다면 아, 현재 구간에서도 매도를 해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제가 이런 고민들 여러분들 곁에서 해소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투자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하반기까지 함께 공략해 보자고요. 제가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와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판단하여 여러분들이 저와 매매를 하는 것도 좋지만 많은 분들이 또 아, 나는 단타가 좋고 내 개인 매매를 하고 싶은 분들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 단타 조건 검색식도 현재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벤트 꼭 받아가시고, 제가 이런 이벤트 하는 이유 큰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나셔서 제 유튜브 아는 지인분들한테 너 이거 봤어? 내가 보고 있는 유튜버인데 이, 이 조건 검색식과 세력들의 지표는 물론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준다.
너도 함께 우리 같이 주식으로 돈 벌어보자 라고 소개를 해주시면 제가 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이벤트 지속적으로 드릴 수가 있고, 저도 이 큰 돈 잃어봐서 이 돈을 잃는다는 아픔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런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아니길 바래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 이 구독자 십만을 향해서 끝까지 함께할 예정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하반기 주도주 정말 우리 잘 고르셔야 됩니다. 우리가 이번 주도주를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 겨울 따뜻하게 보내보자고요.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